무선 미니 에어펌프 베스트 쓰리 자동차 여행 전 준비물 필수 체크. 혁신적인 타이어 케어 솔루션. 자동차나 자전거 타이어 공기 주입이 귀찮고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기존의 에어 컴프레서는 휴대성이 떨어져 사용이 참 불편했죠. 하지만 이 휴대용 자동차 에어 컴프레서는 백오십 피에스아이의 강력한 파워로 타이어 공기를 세 배 빠르게 주입해드립니다. 무선이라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성 만점입니다. 이미 사용해보신 고객들께서는 충전 속도와 성능에 푹 빠지셨다고 합니다. 저렴한 가격의 가성비는 덤. 이젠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타이어를 관리하세요. 장거리 여행의 필수템, 타이어 공기 주입을 스마트하게 해결할 방법 찾으셨나요? Baseus 무선 공기 펌프가 그 해답입니다. 세련된 디지털 시스템으로 빠르고 쉽게 타이어 공기압 체크와 주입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단 육백오십 그램의 초경량이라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으며 어떤 차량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성능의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점에서 엄지척하며 배송도 신속하고 품질도 훌륭하다고 평합니다. 소리가 약간 크지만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이제 Baseus와 함께 여행의 편안함을 만끽해보세요. 혁신적인 이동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타이어 솔루션, 바로 CARSUN의 충전식 에어 펌프입니다. 차량이나 자전거 타이어의 공기압이 부족하여 곤란할 때 이 제품은 무선의 매력으로 다양한 타이어에 신속하게 공기를 주입해 줍니다. 오백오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이동성이 뛰어나며 긴급 상황에서도 손쉽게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간편하고 소리가 크지 않다는 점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충전 후 버튼 하나로 간단히 작동된다는 점도 칭찬받았죠. CARSUN 에어펌프로 이제 타이어 걱정은 안녕!